안녕하세요. 전주 오토매니아입니다. 오늘은 GSP 인산철 배터리 장착 작업으로 인산철 배터리 세종 패키지 할인 행사하고 있으니 많은 관심 부탁드립니다. 배터리를 장착하기 위해서는 차량의 전면부 탑을 열어야 합니다. 전면부의 보닛의 커버를 열지 않으면 탑이 열리며 그릴을 파손시킵니다. 양방향 주행 충전기는 메인 배터리가 부족할 시 보조 배터리인 인산철 배터리에서 전원 공급을 해줍니다. 인버터 용량은 3K로 순수 정현파라 차량의 모든 전원 공급이 잘 됩니다. GSP 인산철 배터리는 가정용 에어컨도 사용할 수 있으며 성능이 우수합니다. 양방향 충전기를 설치하기 위해 메인 배터리의 전원선을 연결하고 배선을 정리하며 차량 내부로 지나갑니다. 배선은 엔진 옆 라인으로 배기구에 걸리지 않도록 조심해서 지나갑니다. 전기 힘으로 콤프레서를 돌리면 에어컨의 냉기가 돌면서 시동을 걸지 않고 작동됩니다. 양방향 충전기에는 전원액 전원 공급이 되어야 합니다. 장착이 되어 출고 준비를 마칩니다. 모든 문의는 오토매니아로 주세요.